딱인데. 요 옆에 하나 있잖아. 저분이 계속 운영을 열심히 하시네. 어. 저기가 딱인데, 그지?
어디 가요?
저기 하나 딱 해갖고, 극한의 자습실을 만들면, 그지?
어디 가요? 저기요.
어. 저기다.
그래요. 나와주세요.
아, 근데 항상 뭘 나와도 건물도 아닌데. 그지? 어. 그지? 어.
수학구역이잖아요. 수학구역 침범하지 마세요.
어. <laughs> 자, 해볼게요. 아, 아이고. 그래서 뭐 이게 해봐야 될 것 같아. 저기, 아, 이건, 아니야, 저 건물 너무 싫어. 저 건물 좋냐? 저 건물 좀 더러워. 화장실 가면 물이 안 내려가. 아, 내가 똥을 쌌는데 물이 안 내려가는 거야. 여기는 완전 개잘 내려가거든.
그럼 놔두고 왔어요.
어? 일단 덮어놓고. 어, 어떻게 여러 번 내렸다고. 어, 이러면 내 잘못이야, 그게? 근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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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아, 저기 수압이 되게 낮은가 봐, 저 건물이. 그리고 주차장이 졸라 그래.
물만 내려가요? 또 안 내려가요?
여기 이 건물이 주차장도 제법 좋은 편이고, 이 건물 규모 치고. 되게 이 건물이 괜찮아. 그래서, 하, 이 건물에 뭔가 좀 나는 거 계속 보고 있는데 안 나네. 근데 그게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룸 쪽이나 아니면 여기나 뭔가 나중에 나게 되면 그쪽을 하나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아. 응, 그래갖고 극한의 자습실 만들어갖고 완전히 극한의 자습실하고 졸라 막 이런 책상도 졸라 이런 거 있잖아.
지어요.
아니면 일단 내 교실을 그냥 아예 책상을 바꿀 것 같아 싶어, 일단. 어. 자습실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독서실 책상이요?
아니, 그 독서실 책상 말고, 그 러셀.
왜요? 독서실 책상이
그 내가 돌아가면 첨삭할 수 있는 구조. 어.
셀이요. 아.
그런 게 낫지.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건 너무 불편하고. 아, 있어, 있어. 근데 비싸고 되게.
이게 너무 좁지 않아요?
진짜 그렇게 좀 이렇게 놓으면 돼. 다 드러내. 어. 생각보다 교실 넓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세 줄 나오거든. 여기 전자칠판 놓고. 어. 전자칠판 놓고 하면은 괜찮지. 조금만 더 넣으면 좋긴 하지. 응. 자, 보자. 자, 일단 가자. 야, 봐봐. 그럼 얘는 어떻게? 요각이 같대. 요각이 같은데 이미 여기는 공통으로 같으니까 끝났다, 이 말이야. 맞잖아. 저기서 AA 닮음이야. 그지? 자, 그러면 삼각형. 그리고 저 볼 줄 알아야 된다. 자, 윤지 불러봐, 윤지 불러봐. 삼각형 ABC 어디 뭐? 삼각형 내가 ABC라고 했어. A, E, D. 그지? 내가 하트 아무것도 없는 것 점 갔으니까 얘도 하트 아무것도 없는 것 점 가면 되는 거야. 그지? 어. 삼각형 A, E, D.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 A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우리 구하는 게 뭐야? DB를 구하래. 여기를 구하래. 근데 여기는 구할 수 없으니까 여기를 구하면 되는 거지. 가자. 그럼 뭐, A, AB를 구하면 돼. 그러면 AB하고 어떻게 대응변? AE. 굳이 적어보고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얘만 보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AB는, 자, 이걸 X를 할게요. 그러면 7 플러스 X 되고, 맞지? 돼. AE는 어디? AE는 여기잖아. 6이네. 이렇게.
맞지? 그래서 나머지 또 하나 보면 되겠지? 이쪽으로 보자, 이쪽으로. 요거는 그러면 AC니까 AC 요거야. AC면 요것도 AD 하면 되지. 그럼 AC가 지금 14니까, 그지? 그럼 AD는, AD 어딨니? AD 여기 있네. 7 있지, 그지? 7. 그래서 끝났다, 이 말이야, 그지? 얘는 그러면 2대1이라는 얘기잖아. 2대1로 적어놓고 갈게요. 6대 7 플러스 X 비율이니까 어차피. 얘는 10이고, 얘는 7 플러스 X 된다. 그지? 그래서 X는 5cm 이렇게 알 수 있다. 알겠어? 뭐만 하면 된다고? 닮으면 딴 거 필요 없어. 이것만 제대로 탁 확실하게 고정하면 돼. 네가 딱 보고, 알겠지? 그러면은 틀릴 일이 없다. 굳이 이걸 갖다가 얘 대 얘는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그렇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딱 해놓고 표시해놓고, 알겠지? 그러면 된다고, 알겠지? 좀 시킨 대로 해. 그래, 나중에 이제 너희가 실제로 이런 거 발견할 때 우리가 그 고등학교 올라가서 닮으면 정말 많이 쓰이거든. 이 진짜 많이 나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고등학교 2학년 가서 너희가 수능 문제에 나오는 문제를 풀 때 이 닮음을 제대로 파악이 안 돼서 문제 자체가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4점짜리 맨 마지막 문제로 나온다, 이 말이야. 그지? 자, 봐봐. 그 형도, 그리고 내 인스타에 잠깐 올렸던 거, 그 오빠도 그 뭐야, 수능 공부 때 수능이나 모의고사 대비 한 번도 한 적 없어, 지금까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근데 모의고사 쳐가지고 전교 1등 했잖아. 정왕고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런 거니까, 그래서, 뭐야, 그 모의고사 대비 이런 거 따로 있는 게 아니야. 꼭 그 병신들이, 뭐, 아, 나는 수능 파이터다 이러면서 수능만 이제 공부하겠다 이지라 그러거든. 그런 새끼 치고 제대로 되는 새끼 하나도 없어. 그지? 그래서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라 이렇게 하면 너희도 그렇게 정리해야 돼. 그렇게 해야지 실력이 빨리 는다고, 이연서야. 알겠어? 오케이? 그런 말 명심해야 돼. 알겠지? 자, 가자. 자, 이것도 해볼게요. 봅시다. 자, 일단 봅시다. <coughs> 파악만 되면 되는 거야. 해보자. 자, 요거, 일단 표시해야 돼. 그지? 도형은 무조건 표시하면서 가는 거야. 요거는 같다, 맞지? 네, 그지? 요거 같아요. 그 다음에, 땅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는데, 또 같은 거 없어? 같은 거 또, <coughs> 이 선이 지금 평행선이잖아. 이렇게.
그거랑 그거 같아요.
이렇게 평행선이지. 그럼 여기하고, 여기가 같지? 이렇게 내가 평행선을 껐다. 요 평행선. 어? 이렇게 많이 껐다 쳐봐. 어?
그것도 같은 거 아니에요?
어? 여기도 같지? 여기도 같고, 그지? 맞나? 아니야? 맞지? 왜? 아이씨.
이거를 두개 비교해서 잘하니까.
자, 뭐. 여기 봐. 왜?
어? BAC? BAC하고 여기하고, 해도 돼, 해도 돼. 선생님 봐봐. 얘 그냥 보여주는 거야, 봐봐. 평행선 이렇게 꺼져 있으면, 여기랑, 여기는 지금, 이거 어차피 이등변에서 같은 거지. 맞지? 근데 여기랑 여기 엇각이 여기지? 그럼 민서 말대로, 여기랑, 여기랑 같지? 맞지? 맞지? 근데 얘랑 이 평행선이잖아. 얘랑도 같은 거지? 맞나, 콜? 오케이. 그래서, 그럼 얘 몇 센치? 4cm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맞나, 콜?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보여주는 거야, 그냥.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내가 닮음 하나도 이용 안 하고 풀었잖아. 그지? 자, 가자. 그럼 이제 민서 말대로 이렇게 된다 치고 해보자. 자, 얘랑 얘랑 같잖아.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 자, 이제 대답 잘해야 돼. 현서. 삼각형 ABC 불러봐.
C A
저 뭐라 씨부리노, 저거. 야, 내가 삼각형 ABC 했는데 삼각형 CBA 하면 도대체 뭐 하자는 건데? 아니, 지금 우리가 뭘 하고,
A A A B A A E
A 뭐? AED? AED? 진짜 확실해?
A D
왜? 왜 AD야? 얘가 ABC 했으니까 동그라미 없는 거 X. 그럼 얘도 동그라미 없는 거 X로 가야 된다고. 정확하게. 알겠지? 오케이. 아니, 그걸 잘해야 된다니까? 그것 때문에 네가 계속 안 되는 거야, 나중에. 알겠어? 이건 잘 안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삼각형 E, D, A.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순서, 순서. 순서만 정확하게 하면 된다 했다. 닮으면 알겠지? 자, 그럼 안 틀린다니까. 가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A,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도 돼. 봐봐. 형, 좀 봐줘. 진짜, 진짜, 내 여학생 안 때린다 했잖아. 근데 최초로 이제 폭력이 한번 될 것 같아, 행사 될 것 같다. 느낌이.
민서.
니는 일단 한 대 맞아야 되고. 우리 아들 울렸잖아.
저요?
어, 그지? 자, 가자. 자, 조용해.
우리 올린 거잖아.
자, 가자. AE 대 AD는. 그거, 의영이가 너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 안 되지, 나중에. 어. 그지, 자, 봐봐. 그럼 잘 봐, 잘 봐. AE 대 AD는. 그럼 얘는 어떻게? AE 대, 자, AE 대 AD가 AE 대 AD잖아. 그럼 이거도 AC 대 BC. 결국 AC 대 BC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도 돼. 한쪽 변의 길이의 비를 먼저 하고 요걸 해도 된다고. 대응변끼리 안 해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도 가능해. 근데 그냥 대응변끼리 할게. 가자. 자, 그럼 AC 대 AC 대 이거 X. 그러면 4 플러스 X 대. 그 다음에 EA. EA 어디고? EA 어디노? EA 여기에 4는, 그지? BC. BC는 8, 그지? BC 8. 그 다음에 DA 하면 되겠지. DA 4. 이렇게.
왜 2대 1이네, 그지? 그래서 해주면 8은 4 플러스 x. 그래서 x는 닮음으로 풀 때는 당연히 이렇게 풀어야 되겠지. 아까 내 평행선 가지고 푼 거야. 됐지? 이렇게. 됐죠? 됐어. 요거는 뭐. 자, 오, 요거 되면, 이제 요거 되는 놈은 잘 따라온 놈이야. 508번 해봐. 508번. 가자. Let's go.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야. 이 진도는. 너무 많다. 508번까지만 할게. 유형 몇 개 했노, 우리? 10개 했나? 509번까지 숙제다, 알겠지?
헐, 너무 많다.
그거하고 이제 9번, 10번. 우리 오늘 9번, 10번 한번 해보자. 자, 이거는 이제 당분간 닮으면 쌤하고 다 할 거니까, 이제 일관적으로. 그래서 월요일 날은 이거 딱 들고 오면 돼. 알겠지? 숙제도 월요일까지 해갖고 와, 그냥. 닮은 도형부터 먼저 찾아봐. 그냥 풀지 말고, 알겠지? 찾으려고 자꾸 노력을 해야 보인다. 네, 그리고 평행선이 주어져 있으니까 각도 같은 각을 표시해. 알겠지? 같은 각 표시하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coughs> 같은 각도 표시하세요. <coughs> 아우, 뭐야, 씨. 아니, 그거 안 배웠나? 배웠나, 안 배웠나? 기억이 안 나네. <coughs> 아, 뭐 아파, 씨.
된다고?
제가 불어? 아이고.
풀 수도 있지, 이 새끼야.
그냥 풀 수 있지.
왜? 설명해봐.
이거랑
음, 음,
이거랑
음, 음,
그리고 근데 저 일단 약간 좀 끼워 맞춰서 푼 것 같긴 한데.
음, 음. 뭐 어떤 닮음으로 푼 거야?
우효자.
CBD?
소녀,
CBD?
남자야.
어, 그래.
이거 남자야.
DF?
어. 뭐야?
DF?
그리고 이거 6대 3 2 숫자 비율 똑같은 거.
이게 왜, 어, 그렇지.
아니, 우리 둘이 먹어도
아, 걔들 비율이 똑같다고? 어, 걔들 비율이 똑같은 거 맞고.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그럼 얘는 이 비율이 같은데, 이 길이는 어떻게 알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 그렇게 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비율이 같으니까 요 두 개는 비율이 되긴 해, 맞지? 어. 근데 문제는 요거는 모르잖아, 지금. 그런데, 얘를 어떻게 찾은 거지? 이게 맞아. 아, 그 비율이 맞긴 맞는데. <clears throat> 그냥 보자.
후에도 적었어.
AD하고 뭐, ABC 맞고, DF가 뭔데? DF 어딨나? DF랑 뭐가 같은 거야? CBD?
그냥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AA 이렇게.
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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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닮았는지 정확하게 모르면 못 푼 거야, 그거는. 알겠지? 자, 봐봐. 아. 자, 여기서, 아, 쉬운 문제 아니니까, 그지? 자, 여기서, 요거 같은 건 당연히 된다, 맞지? 맞아, 된다. 그지? 자, 그런데, 봐봐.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어? 어? 이등변 삼각형이면 여기 동그라미 하면, 요만큼도 동그라미지? 맞지?
네.
바로 집중해라고. 니 이럴 때 집중 안 하면 안 돼. 알겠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 동그라미지. 근데 어디 동그라미야? 여기 동그라미 아니야?
아, 맞네.
맞잖아요. 평행선이니까. 그지? 얘도 지금 이등변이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니까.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자, 간다. 어, 이건 지워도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지금? 점이랑, 점이랑, 동그라미. 어, 근데 얘도 점이랑 동그라미 찾았다. 이거. 그럼 얘 분명히 닮을 수밖에 없다. 이거. 맞나, 콜?
알겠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은 이제 같은 상태다, 이 말이야. 맞잖아. 어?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적어야지. 삼각형. CBD라고 적을게. CBD라고 적으면 점에서 동그라미 간 다음에 없는 데로 갔어. 그럼 얘도 점에서 동그라미 간 다음에 없는 데로 가면 되겠지. 그러면 삼각형 D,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뭐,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요런 거 자꾸 파악하려고 연습을 자꾸 해야 돼. 늘 노력을 해야지, 그거지. 그지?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가 몇 대 몇이야? 6대 9니까, 6대 9니까 2대 3이란 말이야. 어디가 2대 3? 2대 3. 얘도 그러면 닮음인데 닮은 비가 2대 3이다, 이 말이지. 됐나? 그럼 닮은 비가 2대 3이니까 끝난 거지. 얘는 뭐야? DB인데, DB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EF하고 같은 대응변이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얘가 몇 대 몇? 3대, 얘가 3이지, 얘가 3이고, 2잖아. 그럼 3대 2는, 3대 2는 D, BD, BD는 3. 그 다음에 EF는 얼마? EF는 2 이렇게 되겠지. X, X니까 X인데 뭐 X 어차피 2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가 2cm다, 이 말이야. 그럼 A, 뭘 구하라고? AF를 구하랬으니까 여기 2cm니까 여기는 4cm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알겠어? 됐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지? 자, 그러면 형님들, 요거는 여기까지 해놓고 오늘 숙제는 509번까지 해오고, 자, 거기에 9번하고 10번 한번 풀어봐.
더 어려워요.